네덜란드와 중국의 관계는 매우 우호적이었습니다. 미국이 에이에스엠엘 통제 전까지 네덜란드는 최대한 중국에 노광 장비를 팔면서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갈등 관계에 있습니다. 중국의 기업 윙테크는 네덜란드 자동차 반도체 기업 넥스페리아의 지분을 백 퍼센트 인수하였습니다. 네덜란드 정부의 공식 승인을 받은 정상적 거래였습니다. 넥스페리아는 에너지 반도체를 개발하는 네덜란드 기업 노이를 인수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넥스페리아의 모회사인 중국의 윙테크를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그러자 네덜란드는 넥스페리아의 지분이 전혀 없음에도 상품 가용성법을 적용하여 중국인 씨이오를 직무 정지시키고 네덜란드인 경영진을 임명하여 의결권을 부여했습니다. 상품 가용성 법이란 네덜란드 정부가 시장이 위험하다고 판단했을 때 기업의 자산이나 경영에 개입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중국의 지분 백 퍼센트 인수하는 것을 승인한 네덜란드가 이 법으로 중국 기업이 된 넥스페리아의 경영권을 강제로 탈취한 것입니다. 이에 중국은 크게 반발하고 있고 갈등이 지속 중입니다. 두 국가의 갈등이 어떻게 될지 주목됩니다.